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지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아지쌤이 지금 인기도를 보시면요, 아지쌤이 인기도가 칠십구 등이에요. 칠십구 등! 백 등에서 지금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지쌤 아주 열심히 올라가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 많이 또 놀라주세요. 자, 오늘은 어, 꽃게를 한번 뽑아볼 거예요. 꽃게. 꽃게가 또 새로 나왔다고 하거든요. 꽃게. 그래서 꽃게를 뽑아볼 건데 이가, 얘 꽃게가 그렇게 좋다며요. 음, 뭔진 모르겠지만 어떤 앤지 한번 꽃게를 한번 볼게요. 꽃게. 뭐야, 귀여워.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물폭탄을 방어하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물파리하고 물폭탄을 빠르게 탈출한다. 오, 이 진짜 좋은데? 음, 그럼 얘를 충전을 해갖고 와서 해보도록, 어, 하겠습니다. 어, 바다 선물 여기 두 개가 있네요. 제가 모르고 오픈 저기를 했는데 한번, 어, 두 개 다 오픈을 하고요. 이렇게 해물란자 두 개 얻었습니다. 자, 돌, 돌려볼까요? 제발 한 번에 나와라.
Nope.
나와도 구십 개냐. 자, 한 번 더. 더 사야 되겠네. 가보자. 점점 이게 내, 많아지긴 하네요. 자, 저 뭐 네 번째 결제입니다. 한 번에 나온 사람은 없나봐. Let's go. 만 원 썼어, 나 지금. 지금 만 원 썼어요. 다섯 번 만에 나오자. 진짜 나와야 된다. 이번에도 안 나오기나 해봐라. 그렇지! 꽃게 나왔습니다. 근데 거의 다섯 번 만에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여러분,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런 걸 뽑기 같은 거 참 잘 만든 것 같아요. 음. 아, 귀여워. <laughs> 꽃게. 음, 아, 너무 귀엽다. 우리 꽃게를 또 얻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얘는 어쨌든 아템전에 좋다고 하니까 또 아템전을 또 가야 되겠죠? 음, 지금 또 우리 꽃게가 이렇게 있고, 그러면 아템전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자. 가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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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오. 우!
내가 한 건가? 자, 아진쌤은 빨간 팀이고요. 어우, 빠르게 나온 거 맞아? 우리 꽃게야. 난 왜 빠른 걸 모르겠죠, 여러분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, 우리 팀 잘하고 있습니다. 잘 맡겨줘야 돼요. 잘 우리가 뒤에서 서포터를 해줘야 돼. 아, 나 모르겠는데, 여러분. 이거 빨리 탈퇴하는 거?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미안해. 아, 이거 솔직히 인간적으로 저거 도깨비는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아, 진짜 도깨비는 인간적으로 나오는 팀이 그냥 이긴 거야. 우기기니 힘내줘. 나 꼴찌야 지금? 맙소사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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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이런 거 쓰잘데기 없는 거 말고 우리 팀을 보호해줄 수 있는 것들이 나와야 된다고. 왜 나 자꾸 부스터만 나와. 아. 야, 우리 꽃게 뭐 하는 거야? 우리 꽃게! 뭐 안 맞춰주는데? 꽃게한테 실망했어요, 여러분, 저. 아니, 꽃게야. 사십 퍼센트 확률을 신속하게 물포, 물폭탄 탈출해준다고 했는데 나 모르겠다, 솔직히 인간적으로. 어? 꽃게야. 아니다잉. 와, 이거 먹어버리네. 아우, 먹을 게 없어. 먹을 게 없어, 먹을 게. 그래도 우리 팀 지금 일, 이, 삼, 사거든요? 어, 조심조심. 나 일 등이야? 그냥 빨리 가. 지금 내가 뒤에서 해줘야 된단 말이야. 빨리 먹는 게 중요해요. 아, 먹어야 되는데 우선 그냥 깨고. 좋아, 가버려. 아, 명중 실패라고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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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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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왜 물폭탄이야. 말도 안 돼. 와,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 나오네. 와, 명중 실패? 아, 우리 팀 일 등이었구나. 그렇지! 와, 이거 진짜 간신히 이겼다. 와, 간신히 이겼어. 아, 우리 꽃게야. 꽃게야. 어떻게 된 거야, 꽃게야. 물폭탄에서 빨리빨리 해줬어야 되는데, 꽃게가 지금, 아, 진짜 완전, 아저씨 완전 캐리했죠? 펫을 사서, 꽃게를, 꽃게 펫을 사가지고 다섯 번 만에 얻었는데, 다섯 번 만에 많이들 얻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아이템점을 좋아하는 아지쌤에게는 아주 펫이 딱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. 스켈레와 이 꽃게의 환상적인 조합. 어, 그래서 일 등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